최단거리. 가장 짧은 길이지, 그치? 자, 이거는 예제를 풀면서 설명을 할 거야. 자, 예제 한번 보자. 두 점 AB와 X축 위에 한 점 P에 대하여 AP 플러스 PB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자, A라는 점이 있어. 마이너스 1,2, B 11,3. 이 두 점과 X축 위에 한 점. 자, 어딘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이런 데 P가 있다는 뜻이지. X축 위에 이렇게 점 P가 있어. 그때 AP 플러스 PB. 그러면 AP 플러스 PB. 이 둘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야. 자, 그러면 AP 플러스 PB를 구할 건데 지금 P가 여기 있어야 될지 여기 있어야 될지 여기 있어야 될지 지금 잘 모르겠지, 그치? 정확하지 않잖아. 자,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생각을 해보냐면 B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켰어. 점 B를. 그럼 여기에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으니까 이 점의 좌표를 B'이라고 하면 X좌표는 그대로 11, Y좌표 부호 반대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요 점을 만약에 H라고 한다면 X축과의 교점 H라고 한다면 P랑 B'을 잇고 나면 삼각형이 이렇게 두 개가 생기지. 직각삼각형 두 개 보이지, 그치? 삼각형 BPH와 삼각형 B'PH를 봤더니 둘 다 직각삼각형이야. 그리고 PH는 공통이야. BH랑 HB'의 길이는 서로 같아. 그래서 이 두 삼각형이 SAS 합동으로 똑같아지는 거야. 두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대응변, 대응각이 그렇게 다 똑같지. 대응변 PB의 길이와 PB'의 길이, 이 둘의 길이가 같아지는 거야. 무슨 뜻이냐면 AP 플러스 PB의 최소값을 구해야 되는데 PB가 PB'이랑 길이가 똑같지. 그러면 얘는 AP 플러스 PB'의 길이로 구해주면 되겠지. AP 플러스 PB'의 길이 구해주면 되는 거야. 근데 그냥 길이의 합을 구하는 게 아니라 얘네들의 최소값을 구해야 돼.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꺾이는 것보다는 일직선일 때, 자, 요렇게 될 때가 최소가 될 거 아니야, 길이가. 즉, 요 점이 이 문제에서 말하는 P가 된다는 뜻이겠지, 그치? 자, 이 길이는 왜 얘네들보다 짧아? 삼각형에서 두 변의 합은 나머지 한 변의 길이보다 더 길지. 즉, 얘네들 합한 게 얘보다 더 길게 돼 있어. 즉, 최소값이 그냥 이렇게 일직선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의 최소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다면 결국은 뭘 구하는 거냐면 선분 A, B'의 길이를 구하는 거야. 선분 A, B'의 길이를 구해주면 돼. 따라서 루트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1이니까 12의 제곱 더하기 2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니까 5의 제곱이야. 5의 제곱 더하기 12의 제곱 5, 12, 13이지, 그치? 피타고라스 정리. 그래서 이 길이는 13이 되는 최소값은 우리가 구하려는 이 길이가 13이니까 우리가 구하려는 최소값은 13이야. 그래서 문제에서 두 점이 있고 X축 위에 한 점이라고 했으면 요 X축 있지, 그치? 이 점이 X축 위에 있잖아. 그러면 두 점 중에 한 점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돼. 여기가 Y축 위에 한 점 P라고 했으면 이 두 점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고 그 대칭 이동시킨 점과 원래 둘 중에 하나의 점 있지, 대칭 이동시키지 않은 나머지 하나의 점, 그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해주면 그게 최소값이 돼. 그러니까 기억할 건 뭐 X축 위의 점이다. 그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야 된다는 거. 자, 두 번째 예제. 두 점 AD와 X축 위에 한 점 B, Y축 위에 한 점 C에 대해서 AB 플러스 BC 플러스 CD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A와 D 두 점이 있는데 X축 위에 어떤 점 B가 있어. Y축 위에 어떤 점 C가 있어. AB 플러스 BC 플러스 CD를 구하시오. 자, 이런 문제가 나왔으면 이 점들이 이동하는 점들 어디에 있는지 정확하지 않은 이 점들이 X축 위에 있고 Y축 위에 있으면 둘 중에 딱 정해진 이 둘 중에 한 점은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고 한 점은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돼. 즉 A라는 점은 예를 들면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어. A'라고 한다면 이 D라는 점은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 이렇게 시켜주면 돼. 이 점을 D' 이런 식으로. 그럼 A'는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으니까 좌표가 6, 마이너스 1이지. D라는 점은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으니까 마이너스 2,3이 되겠지. 그런 다음에 이 지금 대칭 이동시킨 이 두 점 있지, 그치? 이 두 점을 이렇게 직선 선분으로 연결해주면 이 길이가 구하려는 얘네들의 최소값이 되는 거야. 그리고 이때 이 점이 B일 거고 이 문제에서 말하는 최소값이 되게 만드는 B일 거고 요 점이 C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이 길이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면 D', A'의 길이를 구해주면 돼. 이게 최소값이지.
그래서 이 길이 루트 x2-x1의 제곱 두 개를 빼니까 8, 8의 제곱 더하기 얘 빼기 얘. 그러면 4의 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이니까 그냥 4의 제곱이라고 쓸게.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지. 자, 이것도 B로 풀어라. 1대 2지. 1대 2대 루트 5잖아. 그러면 4 루트 5가 되겠지. 선생님 하는 말이 이해가 안 되면 피타고라스 정리 이거 계산 다 하고 이해가 되면 B로 푸는 게 좋겠어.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식의 그래프. 그 절대값 기호 포함했을 때 그래프 그 방정식이나 부등식 푸는 거 이제 잘 하잖아, 그치? 절대값이 있으면 절대값 기호 안을 0으로 만드는 x의 값을 찾아서 그걸 기준으로 범위를 나눠서 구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절대값 안의 값이 양수면 그대로 빼내고 음수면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빼내고. 기억나지? 한번 해보자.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라. 그럼 절대값 안을 0으로 만드는 x값을 일단 먼저 찾아야 돼. 그러면 여기서는 x는 마이너스 2, x는 2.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 또는 2. 자, 수직선상에서 이 두 점, 마이너스 2와 2를 찍어보니까 이 멀쩡한 수직선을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고 있지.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는 세 부분으로 나눠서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 세 번째 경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풀어야 돼. 즉, 첫 번째, x가 2보다 클 때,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2와 2 사이일 때, 세 번째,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나누긴 했는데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세 가지 경우로 나눴는데 이렇게 하면 2랑 마이너스 2는 빠져있지. 그래서 2랑 마이너스 2를 어디 한 군데 넣어주면 돼. 한 군데만 등호를 넣어야 돼. 여기 x가 2보다 크다, x가 2보다 작다 있는데 둘 중에 아무데나 등호 한 군데만, 둘 다 넣으면 안 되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도 이 둘 중에 아무데나 한 군데만 이렇게 등호를 넣어주는 거야. 자, 그런 다음에 x가 2보다 크면 x 대신에 뭐 3 이런 숫자 한번 넣어보면 되지, 그치? 대입해봤더니 3 대입해보니까 양수, 3 대입해보니까 양수, 둘 다 양수니까 그대로 벗겨주면 되지. X 플러스 2 더하기 절대값 그냥 없애주면 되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y는 3x 마이너스 2가 된 거야. 이 범위 안에서 이 그래프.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와 2 사이의 숫자 x 대신에 0을 한번 대입해보니까 얘는 양수, 얘는 마이너스 2, 음수지, 그치? 그래서 얘는 그대로 y는 x 플러스 2 그대로 해주고 더하기 2배에 얘는 얘가 음수잖아. 요 사이에 있을 때는. 그래서 이때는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렇게 벗겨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 되겠네.
그 다음 세 번째 이 경우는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3 이런 거 막 넣어보니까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야. 그러면 y는 그냥 못 벗기고 여기다 마이너스 1 곱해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더하기 2배에 얘도 음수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렇게 빠져나와야 되겠지. 따라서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2가 되는 거야. 자, 이거 찾는 것까지는 아무 문제 없어야 된다. 아주 아주 잘 해야 된다. 자, 그럼 얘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리라 그랬어. 자, 이제 그래프 그리는 연습만 조금 하면 돼. 자, 0, x, y축. 자, 나눠져 있는 게 x는 2, 마이너스 2를 기준으로 나눠져 있어. 자, 2보다 큰 쪽, 마이너스 2와 2 사이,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쪽, 이렇게 그래프를 나눠서 그려야 되는데, 직선이기 때문에 이 직선을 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쫙 다 그리고 y는 3x 마이너스 2라고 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막 그리고 하지 말고 점을 두 개만 찍어. 직선은 점 두 개만 있으면 되니까. 그래서 경계값 2 이상일 때니까 요게 2일 때 함수값이 얼만가? 2 대입하니까 2,4지. 그럼 2,4를 찍고 그 다음에 2보다 큰 쪽에 뭐 3 이런 거 3,3 대입하니까 3,7이네. 그럼 3,7 이렇게 하나 찍고 요 두 점만 요렇게 연결하면 돼. 그렇게 이쪽은 그리면 안 되지. 2보다 크거나 같은 이쪽만 그려야 되니까 요렇게 이어주면 돼. 마찬가지로 이 범위 안에서도 요 그래프에서 요 경계값 두 개, 2, 얼마와 마이너스 2, 얼마만 찾는 거야. 그럼 2 대입하니까 4, 마이너스 2 대입하니까 8. 그래서 2, 아까 여기가 4였지, 그치? 2,4, 그 다음에 마이너스 2,8. 그럼 여기 어디엔가 있겠네. 그래서 요 두 점을 요렇게 이어주는 거야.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이 범위에서도 두 점, 경계값 마이너스 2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2,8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쪽이니까 뭐 마이너스 3 이런 거 대입해보니까 뭐 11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마이너스 2, 여기 아까 8이었지. 이 점이랑 마이너스 3,11, 마이너스 3,11이면 여기 어디엔가 있잖아. 그래서 요렇게 두 점을 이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생긴 그래프.